이번 재보선 핫투 오늘의 변수 두 번째는 바로 이 현수막 문구와 관련된 선관위 이야기입니다. 상당히 흥미로운데 선관위가 현수막을 막은 이유, 그 이유를 야당 허은아 의원실이 선거관리위원회에 질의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선거관리위원회가 허은아 의원실에 제출한 공식 답변서를 오늘 저희 김진의 돌직구쇼도 입수를 했는데요. 그 내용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자, 상황은 이렇습니다. 박원순 피해자 회견 단체가 현수막 캠페인을 해도 되느냐라고 선관위에 의뢰를 합니다. 현수막 문구는 알려진 대로 이렇습니다. 이번 보궐선거 왜 하죠? 라는 문구. 그런데 선관위는 이거 안 된다! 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이유 중에 이런 이유 하나를 기재해서 허은아 의원실에 답변을 했다는 겁니다. 임기가 만료돼서 치러지는 선거와 달리 유권자가 이미 이번 선거의 실시 사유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유권자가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현수막은 안 된다 라는 답변서를 선관위가 허은아 의원실에 제출한 겁니다. 자, 이에 대해서 허은아 의원은 선관위 답변은 사실 적시에 의한 불법 현수막이라는 식의 궤변이다. 마치 벌거벗은 임금님에게 벌거벗었다고 외치는 걸 불법이다로 하는 것이다 라고 허은아 의원은 비판을 했습니다. 자, 일단은 김현아 의원, 그 저희 돌직구쇼에서도 그 선관위가 자, 지금 보시는 이 현수막을 불법으로 막고 그 이유에 대해서 허은아 의원실에게 제출한 답변서를 저희도 확보를 해서 살펴보니까 여러 가지 이유가 뭐 기재되어 있습니다.
네.
선거법 몇 조, 선거법 몇 조. 근데 그 중에 하나가 방금 여러분 보셨던 것처럼 이번 선거가 왜 실시되는지 유권자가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사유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 현수막이 안 된다라는 것이 포함되어 있어서 조금 의아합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일단 저 문구 자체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현수막을 하나 걸고 싶은데요. 왜 하는지를 묻는 게 왜 안 되죠? 저는 그걸 묻고 싶네요. 네. 그리고 어, 유권자가 확실하게 알고 있는 명확한 거를 얘기하면 안 된다고 하면 선거법에 그러면 부정확한 사실을 했을 때 여러 가지 불법 사유로 다 재판받고 의원직도 뭐 빼앗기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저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뭐 허은아 의원실에서 얘기한 벌거벗은 임금님 사유를 들었는데 그러면 임금님이 만약에 진짜 옷을 입고 있는데 옷을 입고 있다고 얘기하면 그것도 불법인가요? 저는 정말 어불성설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굉장히 선관위의 이런 행태에 대해서 저는 문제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교통방송 사건도 마찬가지인데 제가 이번에 더불어민주당 현수막을 보니까 그 교통방송에 일합시다와 합니다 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이게 도대체 무슨 차이가 있는지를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왜 하죠? 서울시장 보궐선거 이러면 괜찮은 건가? 저는 한번 그런 현수막을 걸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순서를 바꿔서 왜 하죠?
네.
서울시장 보궐선거 이러면 괜찮냐?
네, 아니 왜냐하면 일합시다라고 해서 해시태그를 달았는데 그게 선거법 위반이 아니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박영선 의원 그 현수막을 보시면 합니다. 박영선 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음.
네. 뭐 이게 뭔 차이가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네.
자, 그럼 정혁진 변호사님, 법률 전문가시니까 선관위가 답변한 내용 중에 유권자가 선거 실시 사유를 잘 알고 있다 라는 걸 굳이 이제 적시가 돼서 이 논란이 된 건데, 이게 듣기에 따라선 아, 이미 유권자가 다 알고 있는데 뭐 그걸 굳이 현수막까지 서울시장 보궐선거 왜 쓰냐라고 쓰냐?
네네.
안 된다! 불법! 이렇게 한 것처럼 오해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선거법 구십 조에 나와 있거든요. 어떻게 되어 있냐면 누구든지 선거에 영향을 미치는 현수막을 게시하면 안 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핵심은 무엇이냐? 선거에 영향을 미친다라고 하는 것이 어떤 것이냐? 이 구십 조에 그 부가적으로 설명이 되어 있거든요. 어떻게 되어 있냐면 정당의 명칭이나 후보자의 성명, 사진같이 정당이나 후보자를 유추할 수 있는 내용이 되면 이게 선, 그 선거에 영향을 미치는 것이다. 이 말은 무엇이냐면 이렇게 정당이나 후보자를 전면에 내세운 것이 아닌 정책이나 이렇게 간접적인 것들은 선거에 영향을 미치는 것이다라고 보기 어렵다라고 하는 게 그 반대 해석이고요.
예.
제가 이제 대법원 판례도 몇 개 찾아봤더니 대법원도 비슷하게 해석을 한 것 같아요. 그런데 선관위에서 그러한 그 법 규정과 대법원 판례 관련된 여러 가지 그 자료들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을 터인데 저런 식으로 해석을 하는 것이 사실은 법적인 관점에서는, 법률가적인 관점에서는 납득이 가지 않고요.
어.
일단 그걸 다 떠나가지고 법이라고 하는 것은 상식을 집대성한 거거든요. 상식을 일반화, 추상화시킨 것이 이제 법이고, 그렇기 때문에 일반 사람들이 딱 생각할 때, 아, 이게 말이 맞네, 이게 제대로 된 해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런데 지금 뭐 김현아 의원도 마찬가지지만 어느 누구한테 서울 보궐선거 왜 하죠라고 하는 것이 뭐가 문제다라고 생각을 하는지, 문제라고 생각하는 게 더 문제가 아닌가 하는 게 저 생각입니다.
네. 자, 이 두 분의 견해였는데 허은아 의원실에게 제출된 선관위의 공식 답변서 저희들이 입수했는데 함께 사, 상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자, 선관위가 제출한 답변서입니다. 사유에 대한 자료를 요구했다. 왜 이게 안 되는지에 대해서. 자, 그래서 선관위의 설명 중에 바로 이 대목입니다. 언론과 국민의 관심이 집중되어 있어 일반 선거인이 선거 실시 사유를 잘 알고 있는 이번 보궐선거의 특수성, 보궐선거의 실시 사유를 알리고자 하는 해당 단체의 활동 상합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선거법 구십 조에 의해서 안 된다라고 답변했다라는 내용입니다. 어, 이에 대해서 판단 여러분들께서 해주시고, 자, 선거 비용 보상은 누가 하느냐? 라는 문구는 그럼 될까요? 안 될까요? 일 인 피켓 시위 문구가 이런 게 있다고 해요. 권력형 성추행 범죄로 실시하는 선거 비용 국민혈세 팔백이십사억 원은 누가 보상하나? 라는 것. 선관위는 특정 정당의 명칭을 유추할 수 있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어서 선거법 구십 조 위반 소지가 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김영주 의원님, 자, 이건 어떻게 보세요?
네. 저는 어떻게 보면 이거는 헌법 위반 아닌가요?
누가, 누가 헌법을 위반했다는 거죠?
선관위가.
선관위가요?
예. 이건 사실은 국민의 표현의 자유, 아무리 선거 기간이라고 하더라도 실제로 특정해서 상대 후보를 떨어뜨릴 목적으로 악의적인 정보를 유포한다든지 그렇게 하지 않는 이상 자기 개인이 갖고 있는 신념에 의존해서 아무리 그게 선거기간이라 하더라도 자기 주장을 할 수 있는 거죠. 수많은 말하자면 애드버커시 시민단체들, 자기 주장을 할 수 있는 시민단체, 여성단체도 있을 거고 그런 사람들은 이번 선거 기간 동안에 정당 외에는 아무 소리도 하지 말라 하는 것이 과연 맞는가라는 측면에서 조금 더 앞으로 좀 선거, 선관위가 말하자면 그 실제로 선거법 위반이라고 해야 될 것에 대한 명시화가 필요하지 않느냐 하는 생각이고요. 어떻게 보면 세계인권선언에서도 그냥 인간의 권리가 자기의 주장할 수 있는 권리 아니겠습니까? 오히려 저는 선관위가 지나치게 저렇게 말하자면 금지하는 것을 공론화시킴으로써 오히려 여당에게 부정적인 인식을 더 강화시키는 그런 부분도 좀 말해서 정치공학적으로 본다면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뭐 그걸 옹호하는 사람 옹호하게 하고 반대할 사람 반대하게 하고 그렇게 해서 서로 간에 지나치게 말하자면 상식선을 넘지 않는 정말 마타도어가 아닌 가짜뉴스가 아닌 선에서만 가려주면 되지, 지나치게 또 실제로 문제는 뭐냐면 지역선관위와 중앙선관위가 입, 입장이 다를 경우도 굉장히 빈번합니다.
음. 예.
이제 그런 면에서 실제로 누구한테 물어봤냐에 따라서 달라요. 어떤 지역에서는 저게 허용이 되고 있고 다른 지역에서 허용이 안 되는 경우도 많이 있기 때문에 이 차에 조금 더 그런 부분에 대해서 큰 틀에서 헌법 정신과 핵심적인 가치 중심으로 해서 선관위의 역할들을 좀 명확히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예, 판단은 여러분께서 해주시기 바라겠고요. 패널들의 개인적인 견해 들려드렸습니다.